뼈의 노화를 막아주는 식품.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신체의 노화는 당연한 일입니다. 특히 뼈가 약해지기 쉬운데요. 뼈가 약해지면 골다공증이나 골절과 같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관리를 통해 뼈의 노화를 늦추는 것이 좋답니다. 뼈에 숭숭 구멍이 나기 전에 뼈를 강화하는 식품으로 뼈 건강을 지키는 것이 좋겠죠. 그렇다면 뼈 노화를 예방하는 식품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 달걀. 달걀은 뼈의 중요한 구성 성분인 칼슘의 흡수를 돕는 비타민 D가 풍부하게 함유된 식품입니다. 비타민 D의 하루 섭취 필요량은 십 마이크로그램인데 달걀 한 개에는 매일 필요한 총 비타민 D의 약 오 퍼센트가 들어있습니다. 비타민 D는 특히 노른자에 많이 들어있으니 참고하세요. 두 번째, 우유. 우유는 칼슘과 비타민 D의 훌륭한 공급원으로 뼈 건강을 위한 최고의 식품입니다. 우유 한 컵에 칼슘은 일일 요구량의 삼십 퍼센트인 삼백 밀리그램이 들어있고 비타민 D는 하루 요구량의 십오 퍼센트가 들어있답니다. 매일 우유 한 컵으로 뼈 건강을 지켜보세요. 세 번째, 버섯. 버섯은 뼈의 가장 중요한 영양소 중 하나인 비타민 D가 풍부한 식품인데요. 미국의 한 학술지에 발표된 연구 결과에 따르면 버섯을 섭취한 동물의 골밀도가 높아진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특히 말린 표고버섯과 목이버섯에 비타민 D가 풍부하게 들어있답니다. 네 번째, 오렌지 주스. 오렌지 주스의 칼슘과 비타민 D는 흡수율이 매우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오렌지 주스의 비타민 D가 보충제의 비타민 D만큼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도 있답니다. 오렌지 주스로 간편하게 비타민 D를 보충할 수도 있겠네요. 뼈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뼈 건강에 해로운 것을 피하는 것도 중요하겠죠. 술과 카페인 음료는 적게 마시고 반드시 금연해야 합니다. 또 규칙적인 운동을 하며 하루 삼십 분가량 햇볕을 쬐고 무리한 다이어트는 피하면서 근육을 강화하는 것이 뼈를 보호하는 길입니다. 몸도 튼튼, 마음도 튼튼, 뼈도 튼튼. 헬스위크는 독자분들의 튼튼한 뼈를 응원합니다.